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해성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 저는 망원경 놀이라는 단원을 가지고 장난감 망원경이라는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니까 이 망원경 놀이라는 요 단원에 망원경을 만드는 미술 활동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넓게 또는 좁게 나타내 봅시다 해가지고 또 체육 활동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공놀이도 한번 해보겠다고 뜬금없이 나오는데 그건 2학년 교과서에도 또 나오니까 그거는 제껴두고요. 장난감 망원경이라는 노래를 같이 부를 건데 이문주 선생님 작곡의 최창열 선생님 작사입니다. 4분의 4박자예요. 한마디 안에 4분음표가 4개 들어가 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오늘도 역시 오선악보를 통해서 두 마디씩 부르다가 숨표를 찍는 그런 곡이 되겠습니다. 중간중간에 4분 쉼표가 나오면 여러분들 꼭 쉬어주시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이 곡 같은 경우에는 또 큰 북하고 작은 북, 트라이앵글과 캐스터네츠를 이용해서 이제 같이 불러보는 그런 활동도 있네요. 그래서 큰 북하고 작은 북 그룹 같은 경우에는 첫 박에 큰 북을 두드리고 나머지 박 둘째, 셋째, 넷째 박에는 작은 북을 두드리는 그러한 활동을 가지고 있고요. 또 다른 그룹에서는 트라이앵글하고 탬버린이 있는데 홀수박인 첫째 박하고 셋째 박에는 트라이앵글을 치고 짝수박에는 둘째 박하고 넷째 박에 갑자기 용어 까먹었네. 탬버린을 친다 라는 걸 교과서에 실어놨습니다. 그래서 장난감 망원경이라는 노래를 같이 불러볼 텐데요. 아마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오래간만에 들으시는 분들도 있어서 멜로디를 먼저 1, 2절 다 불러보고 다 같이 반주에 맞춰서 불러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내가 만든 망원경, 종이 망원경, 엄마 아빠 얼굴이 다 보여요. 2절. 내가 만든 망원경, 종이 망원경, 엄마 아빠 마음도 다 보여요. 자, 아시겠죠? 이제 다 같이 반주에 맞춰서 불러볼게요.
내가 만든 망원경, 종이 망원경, 엄마 아빠 얼굴이 다 보여요. 내가 만든 망원경, 종이 망원경, 엄마 아빠 마음도 다 보여요. 감사합니다.